구독하시면 편하게 이어볼 수 있습니다. 그럼 강의 시작합니다.
대장균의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그람음성균이다. 이. 내열성이 강하다. 삼. 식품 위생의 지표 미생물이다. 사. 산과 가스를 생성한다. 수박의 암기법입니다. 대장균은 우리 몸의 똥꼬 근처인 대장에서 사는 균입니다. 똥꼬는 항상 팬티 안에 있기에 음지에서 삽니다. 그래서 그람 음성균이라 합니다. 비데 사용해 보셨죠? 뜨거운 물로 세게 틀어놓으면 똥꼬가 화상 입습니다. 대장균도 마찬가지로 뜨거운 거 싫어합니다. 유식한 말로 바꾸면 내열성이 약합니다. 여러분 식당에서 이따금 화장실에도 가시죠? 화장실 변기에 대장에서 나온 똥딱지가 붙어있으면 또 가고 싶던가요? 여기 위생이 왜 이렇게 지저분해 하면서 안 가고 싶죠? 그래서 대장균은 위생의 지표입니다. 여러분 가끔 방귀도 뀌시나요? 방귀 냄새가 독가스인 사람이 종종 있어요. 그 원인은 바로 대장균 때문이랍니다. 대장균이 대장에서 찌꺼기, 쉬운 말로 똥을 생성하는 과정에서 산과 가스를 발생시킵니다. 따라서 정답은 이 번.